손을요 길게 말아서 그 발등 위에 발목에 놓습니다. 그리고 안쪽으로 넣어서 수건 두 개를요 여기서 빼는 거죠. 자, 여기를 잡습니다. 딱 잡아서 자, 자세를요 약간 편향, 앞쪽으로 편향된 좋은 기마 자세를 취하고요. 두 손을 잡습니다. 잡고서요 그대로 내 쪽으로 잡아당겨줍니다. 잡아당겨주면 자, 허리 쪽에요 그대로 견인이 됩니다. 10초 정도 당겼다가 놓고, 길게는 한 2, 3분 정도 당겼다가 또 놓고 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당기고, 한쪽이 너무 아프다면 한쪽으로요 당겨서 한쪽으로 이동을 시켜주면 돼요. 시켜주고, 당기실 때는요 나의 팔 힘으로 당기면은 힘들겠죠. 그러니까는 테이블에 딱 그 지렛대를 하고요. 그 다음에 나의 몸통으로요 이동을 하고 그대로 당겨줍니다. 이 방식은 좀 중국에서는 말 가지고요, 말. 이렇게 사람을요 놓고서 끈으로 묶어서 부드러운 모래사장에서 그죠, 이렇게 끌고 갈 수 있도록, 모래를 끌고 갈 수 있도록, 그래서 견인이 쫙 일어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좋은 치료인데요. 근데 <clears throat> 저희는 이제 말이 없으니까 손으로 잡고서 견인을 합니다. 하고 이제 많이 좋아지면 이제 oscillation이라고 진동을 주셔도 돼요. 근데 손이 아니라요, 나의 코어로, 단전이죠. 하단전으로 내려놓고요. 이제 이만큼 좋아지고 이제 그 반응 이제 검사를 해야 되는데요. 괜찮다면 내가 잡고서요. 잡고서 네, thrust, 그러니까는 추력이죠. 추나의 추력 교정을 해도 괜찮습니다. 네. 뭐 한 5분 정도, 뭐 한 4, 5분 정도 꾸준히 해준다면 허리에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